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원피스 룩북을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기존의 룩북이랑 조금 다르게 패션 하울 형식으로 하나하나 입어보면서 소재나 핏이나 디테일 같은 거를 하나하나 보여드릴 거고, 작년 여름에도 원피스 룩북을 찍었었어요. 그때도 원피스 룩북이 좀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서 이번 연도에도 이렇게 원피스 룩북을 준비했고, 오늘 보여드리는 몇 가지지? 7종류 원피스들은 다 롱 원피스로만 준비를 했고, 미니 원피스는 따로 촬영을 할 예정이에요. 구름아! 구름아! 그래서 오늘 준비한 롱 원피스들은 한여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좀 시원한 반팔 롱 원피스들로만 준비를 했고, 종류는 7가지인데 색상은 좀 다양하게 피팅해서 보여드릴 거고, 같이 매치할 수 있는 슈즈랑 가방까지 코디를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입고 있는 거부터 바로 전체적인 핏이랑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바로 그럼 패션 하울 한번 시작해볼게요. 짠! 첫 번째 입었던 원피스는 이 린넨 원피스고, 이렇게 일단 소재는 린넨이 함유되어 있는 소재여서 가볍고 시원해요. 롱한 기장감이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고, 이게 이렇게 허리 벨트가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서 보면 이렇게 허리 벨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고, 암홀이나 품 자체가 넉넉해서 좀 55 사이즈나 66 사이즈 분들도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사이즈고, 셔츠 원피스예요. 보면은 이렇게 안에 단추가 이렇게 일자로 있거든요. 이렇게 단추를 다 해주고 이렇게 히든으로 가릴 수가 있어요. 단추는 안에 있고 이렇게 덮어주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단추가 안 보이는, 소매 부분이 이렇게 롤업이 되어 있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풀으면은 이게 더 길어져요. 소매 길이가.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뭔가 팔뚝 커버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내려서 착용을 해도 되고, 이렇게 내려도 일단 롤업 디테일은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저는 한 2번 정도 롤업을 해줬어요. 이렇게 이걸로 여기에 해주시면 되고, 벨트에 따라 다양하게 좀 스타일링 하실 수 있고 벨트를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세트인 벨트 말고도 이런 기존에 가지고 있는 벨트랑 이렇게 매치해도 귀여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갈색 벨트를 해도 예쁠 것 같고, 이 벨트 라인 자체가 되게 안정감 있는 두께감이어가지고, 그래서 이 원피스는 이런 가방이랑 같이 약간 피크닉 갈 것 같은 룩으로다가 어떤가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원피스가 너무 길어졌죠? 이렇게 첫 번째 원피스를 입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 도트 원피스를 한번 갈아입어보고 올게요. 짠! 이렇게 방금 보여드렸던 도트 원피스를 갈아입고 왔어요. 짠! 일단 이 원피스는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먼저 보여드리고 되게 선주문도 많았던 그런 원피스예요. 저 이거 촬영했을 때 촬영 컷 올리고 선주문으로 인기가 되게 많았던 원피스인데, 이렇게 도트 패턴이 들어가고 넥 부분이 카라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레트로한 느낌이 살짝 드는, 어깨 부분도 셔링이 진짜 살짝 과하지 않게 살짝 들어가 있어서 디테일도 되게 신경 쓴 제품이고, 여기도 셔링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더 밋밋하지 않고 더 바디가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끈도 달려있어서 끈을 묶어주면은 이렇게 라인도 살아서 좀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원피스는 소재가 진짜 시원해서 한여름까지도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고, 좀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한테도 진짜 취향 저격일 그런 원단이에요. 따로 안감이 없어서 이너 원피스나 좀 스킨톤 계열의 이너웨어를 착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원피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제가 마음에 드는 그런 원피스고 되게 인기도 많은 그런 원피스예요.
문의가 많은 착장들은 선주문을 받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선주문 할인도 있으니까 또 인스타그램에 한번 놀러와주세요. 제가 아이보리를 입었고 네이비 컬러가 있는데 살짝 네이비라기보다 네이비에서 살짝 블루 계열이 살짝 더 들어간 좀 밝은 네이비 컬러예요. 그래서 저는 이 원피스가 마음에 들어서 두 컬러 다 착용을 했고 이렇게 핑크핑크한 백으로 이렇게. 그래서 다음 이 셔츠 원피스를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번 원피스는 정말 완전 꾸안꾸의 정석인 이 셔츠 롱 원피스고요. 이렇게 좀 시원한 화이트 셔츠이기 때문에 이렇게 파란 색깔 미니백을 귀엽게 들어줬고 또 이렇게 여기에 데님 볼 캡을 매치해서 이렇게 시원한 느낌으로 매치를 해봤어요. 거기다가 꾸안꾸의 정석인 이렇게 쪼리를 신어봤습니다. 짜라란. 완전 시원해 보이죠, 여러분? 이거 완전 여름 꾸안꾸로 가능한 그런 룩이고 기장감도 굉장히 롱한 셔츠고 품도 되게 넉넉해서 이것도 55나 66 사이즈 분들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요 롤업 디테일. 이렇게 소매가 롤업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셔츠 원피스가 흔해 보이지만 이렇게 디테일 하나로 흔하지만 흔하지 않은 셔츠 원피스. 그래서 이렇게 완전 꾸안꾸의 정석인 룩으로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옆 트임이 있어요. 활동할 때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활동성 있는 날에도 입기가 좋은 그런 셔츠 원피스입니다. 화이트 컬러 특성상 비침이 아예 없을 순 없어서 이렇게 비침이 있을 수 있으니 스킨톤이나 안에 이너 원피스를 꼭 착용하시는 거를 좀 권장해드리고 저는 안에 이너 원피스를 따로 착용을 했어요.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렇게 여기 포켓이 있어요. 주머니가. 응? 안녕. 안녕. 그래서 여기에 포켓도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실용성도 좋은
Looking at me, You're looking at me, girl. You're looking at me, keeping that love, but you're looking at me. I keep it red, but they keeping it coming. Nothing that bad, I can do you no harm. But if you're gonna make me mad, no, don't even
그리고 또 이 원피스를 굉장히 추천하는 이유는 또 다양하게 이렇게 원피스를 입을 수도 있고 팬츠랑 매치해서 입으실 수도 있어요. 이 셔츠 베이지 컬러를 한번 팬츠랑 매치를 해서 입어볼게요.
do you no harm.
구름아, 가자! 가자! 간식! 짠! 이번에는 셔츠랑 이렇게 좀 와이드한 롱한 데님이랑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 이렇게 아까처럼 원피스로 입으실 수도 있고 이렇게 셔츠로 바지랑 <laughs> 레이어드 해서 이렇게 입으실 수 있답니다. 그냥 이렇게 슬쩍 팬츠 보여주는 느낌으로 아시죠 여러분? 그냥 닫아서 슬쩍슬쩍 걸을 때마다 슬쩍슬쩍 구름아 슬쩍슬쩍 손도 넣어주고 주머니에 이렇게 입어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의 아이템으로 좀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 신은 슈즈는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저희 신상 슈즈예요. 이렇게 <laughs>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이렇게 요즘 좀 요렇게 된 게 좀 유행이더라고요 또. 그래서 좀 유행에 뒤처질 수 없으니까 이것도 한번 신어주고 셔츠 원피스까지 보여드렸고 제가 마음에 들었던 옷들을 추천을 하니까 너무 말이 길어지네요. 그쵸? 말이 너무 길어져서 구름이도 지금 잠을 자고 있어요. 조금 속력을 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음은 이 원피스. 요것도 진짜 추천하는 건데 빨리 갈아입고 보여드릴게요. 구름아, 가자! 간식! 짠! 이번에는 요 플라워 패턴의 롱 원피스를 입어봤고요. 또 여름 하면은 반팔 자켓이 꼭 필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롱 원피스랑 이렇게 반팔 자켓을 같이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 반팔 자켓이 너무 박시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슬림한 핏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원피스랑 매치하니까 딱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또 패드가 들어가 있는데 과해서 막 어깨 깡패되는 그런 패드가 아니고 그냥 진짜 적당히 핏 잡아주는 정도의 패드여가지고 입었을 때 딱 실루엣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 자켓은 팬츠에 입어도 되게 예뻤고 이렇게 원피스랑 입어도 예쁘고 또 시원한 소재여가지고 여름에는 또 일교차 심한 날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녁에 쌀쌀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아우터도 자켓을 챙기면은 낮에도 입을 수 있고 저녁에도 입을 수 있고 그래서 여름에도 이 자켓이 좀 필수인 것 같아요. 디테일을 조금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패턴은 일단 이 플라워가 아닌가?
약간 플라워로 보이진 않아.
이게 뭘까요, 여러분?
약간 딱 봤을 때 플라워처럼 보이진 않아.
이 원피스도 이렇게 끈이 있어요. 그래서 체형 맞게 이렇게 묶어주시면은 또 실루엣이 잘 사는 허리가 들어가니까 허리도 잘록해 보이고 잘록해 보이는 허리선이 살짝 위에 있어요. 그래서 위에 있어서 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 원피스가. 그리고 아까 제대로 못 보여드린 이 신발도 방금 전에 신었던 신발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팬츠 때문에 잘 안 보여서 빠르게 다음 원피스를 입어볼게요. 짠! 이번에는 진짜 시원해 보이는 이런 소라 컬러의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이렇게 이 원피스의 가장 큰 디테일은 이 셔링인데 이렇게 어깨부터 허리까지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 있어요. 또 이렇게 양쪽에 끈이 있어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요거를 풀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양쪽을 묶어서 체형에 맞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짜 시원해요, 여러분. 원단이 진짜 시원하고 그리고 신발은 이렇게 굽이 살짝 있는데 앞코가 스퀘어인 좀 귀여운 느낌의 구두를 신어줬어요.
이 원피스도 굉장히 시원해 보여서 실제로 시원하기도 <laughs> 하고 한여름까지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원피스인 요 플라워 브이넥 원피스를 한번 입어볼게요. 짠! 이렇게 이번에는 플라워 패턴이 있는 그런 롱원피스를 입어봤고, 요거 기장감은 제가 지금 입었던 것 중에 가장 긴 느낌이긴 한데 이렇게 저는 방금 신었던 힐이랑 같이 매치를 했고 기장은 이렇게 돼요. 기장감은 좀 맥시한 스타일의 기장감이고, 또 요게 좀 좋은 점은 요 파짐 때문에 그런지 이렇게 버튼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넥라인에 버튼이 있어서 요거를 잠가주면은 조금 안정감 있게 브이넥으로 파여져 있고, 보시면은 소매 부분이 이렇게 약간 퍼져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슬림하게 팔뚝이 붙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뭔가 팔뚝살 커버하기도 좋고 좀 얇아 보이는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원피스 입으면서 시원하다 시원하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게 진짜 제일 시원한 것 같아요. 제일 시원하고 이거는 안감이 없더라고요. 대신 비침은 있는 편은 아니고 안감이 없어서 그런지 딱딱함도 전혀 없고 한여름에 입을 수 있는 원단이에요. 진짜 시원한 원단. 이 원피스에다가는 이 미니백을 매치했는데 이 백이 진짜 인기가 많아요. 제가 영상에서도 각 룩북에 보여드렸고 이것도 인스타그램으로 먼저 보여드렸는데 선주문이 진짜 어마어마했어요. 이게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색깔도 쨍한 옐로우색이 아니고 레몬 크림색? 색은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레몬 색깔 컬러로 매치를 해줬습니다. 패턴이 가장 큰 포인트고, 또 이것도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서 시작되기 때문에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 원피스를 소개를 마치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원피스를 한번 입어볼게요. 짠! 이렇게 마지막 원피스를 입어봤습니다. 이 원피스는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 중에 데이트룩으로 딱 입기 좋은 원피스인 것 같은데 이렇게 자세히 디테일 보여드리면 이렇게 패턴이 은은하게 플라워 느낌이 나면서 물감, 수채화 이런 느낌이 드는 오묘한 컬러예요. 약간 핑크랑 보라색이 좀 섞여있는 흔하지 않는 패턴으로 되어 있고 아마 핑크 계열이 들어가서 일단은 되게 여성스러워 보이는 효과가 있고 여기 상체를 보시면 여기에도 셔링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퍼프 디테일이 살짝 들어가 있고 여기는 셔링. 이 원피스도 이 끈이 있는데 끈 라인이 약간 하이 웨이스트처럼 이 바스트 바로 밑에 이렇게 끈이 있어서 다리 라인이 길어 보이더라고요. 또 안감이 여기까지 있는데 보이시나요? 이렇게 핑크색 안감이 들어가 있어요. 안감이 있어서 좀 비침이 없어서 안정감 있게 착용이 가능한 원피스예요. 데이트할 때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원피스예요. 짠! 이렇게 오늘 8가지의 롱 원피스를 입어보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 저는 너무 재밌게 찍었는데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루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구름이는 자고 있고 <laughs> 구름아, 자니? 아무래도 원피스가 상하의를 고민할 필요 없이 딱 하나만 입으면 되니까 코디하기가 굉장히 간편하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덥기도 하고 이래서 저는 여름에 원피스를 자주 즐겨 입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코디 걱정은 그만하시라고 이렇게 원피스들로만 보여드렸어요. 이번에는 롱 원피스들로만 구성을 해서 보여드린 거고 다음에는 미니 원피스들도 모아서 미니 원피스 패션 하울로 한번 영상을 찍어볼게요. 아마 룩북보다는 좀 자세한 디테일을 알 수 있었던 그런 패션 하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룩북과 다양한 패션 하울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룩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